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셀트리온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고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제 자가 면역 치료제 바이오시밀러 램시마를 2016년도에 미국 FDA로 이제 승인받고 판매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이제 단백질 의약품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일봉을 보시면 35만 9천원 그 21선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봉을 보시면은 이 종목이 원래 10만원 정도 하던 종목인데 35만 9천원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죠. 최근에 이제 셀트리온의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정부에서 조건부 승인을 받을 것이다 하는 기대감에 우상향 추세로 올라온 상태인데요. 시가총액이 48조 4,600억 원이고요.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도 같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보시면 21선이 35만원 정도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 매물대 저항 가격 구간이 37만 5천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 가격이 33만 1,000원인데요. 과연 이제 중요한 것은 셀트리온의 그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국내 최초로 조건부 승인을 받을 것이냐, 그런 이슈가 가장 중요한 상태고요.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은 은퇴를 선언했죠. 스타트업에서 제2의 서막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밝혔고요. 회장직을 내려놨다 이제 이렇게 인터뷰에서 밝혔고요. 셀트리온은 이제 국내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대표적인 제약바이오 회사이기 때문에 서정진 회장님이 떠난다고 해도 크게 주가의 변동사항은 없을 것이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과연 성공을 하느냐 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예측을 해본다면 조건부 승인을 받는다고 하면은 셀트리온은 40만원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만약에 당분간 조건부 승인이 좀 연기된다 하면은 35만원대에서 횡보를 하겠죠.
어쨌든 셀트리온은 이제 정부에서도 좀 밀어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조건부 승인이 날 걸로 예상은 하고 있지만 시간은 1월 말 안에 과연 나느냐 마느냐 그게 중요하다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가격대에서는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오히려 35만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2021년 전망은 좋다고 보이고요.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판로가 열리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2021년은 전망은 밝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 모두 앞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